안녕하세요. 꿈키수 창의융합 재고어림하고 1주차 시작하겠습니다. 같은 색 찾기. 자, 아래 규칙에 맞게 같은 색깔끼리 선으로 이어보세요. 그런데 규칙이 있죠. 자, 선은 가로, 세로만 그릴 수 있고 서로 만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대각선으로는 갈 수 없다는 이야기죠. 자, 같은 색끼리 연결을 하더라도 모든 작은 사각형 칸은 다 지나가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풀 수 있을까? 자, 지금 빨강, 빨강, 파랑이 그냥 이렇게 가도 되는데 이렇게 돌려서 간 이유가 있겠죠? 자, 이제 초록색, 노란색. 자, 이렇게 색깔을 같은 색끼리 연기를 하면서 지금 빈틈없이 모든 칸을 다 지나갔죠? 자, 이렇게 모든 색깔이 만날 수 있고 빈틈없이 한번 문제를 풀어보세요. 자, 다음 별자리 찾기. 주어진 순서대로 번호를 연결하여 별자리를 만들어 보세요. 그랬어요. 지금 나와 있는 게 쌍둥이 자리, 황소 자리, 오리온 자리, 그리고 각각 숫자가 쓰여져 있죠? 자, 순서대로 지금 12에서 9, 그 다음에 지금 볼까요? 12에서 9, 9에서 8, 8에서 4, 4에서 2. 자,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선을 연결을 하시면 쌍둥이 자리, 황소 자리, 오리온 자리 이 세 개의 별자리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요 수업을 선을 연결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앞쪽에서 쌍둥이 자리, 황소 자리, 오리온 자리의 유래도 한번 알아보고 그 다음에 이 별자리를 만들면서 내가 생각하는 별자리 이런 것들도 한번 친구들이랑 상상하면서 그리는 활동들도 아이들 창의력 발달에 굉장히 도움을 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것들이 바로 창의융합 수학이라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학습하시기 전에 이런 부분들도 잘 참고하셔서 팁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아기 돼지 삼형제입니다. 시골에 사는 아기 돼지 삼형제는 각자 자기가 짓고 싶은 예쁜 집을 꿈꾸며 걷고 있습니다. 자, 갈림길에서 첫째 돼지는 오른쪽으로, 둘째 돼지는 왼쪽으로, 셋째 돼지는 가운데 길로 갔습니다. 돼지들이 간 길을 찾아보세요. 첫째 돼지, 둘째 돼지, 셋째 돼지. 어디로 갔을까요? 자, 첫째 돼지는 오른쪽, 둘째 돼지 왼쪽이라 그랬죠? 자, 둘째 가운데는 셋째 돼지가 간 길이에요. 자, 길을 가던 첫째 돼지는 길 옆에 쌓여있던 지푸라기를 보고 그걸 이용해서 집을 짓기로 했어요. 첫째 돼지가 한 번에 나를 수 있는 집단 7단이에요. 자, 3번을 날랐대요. 그러면 7을 3번 더하면 몇 단을 날랐는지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총 21단으로 옮겼어요. 자, 둘째 돼지는 통나무로 집을 짓고 땔감과 울타리도 통나무로 만들었어요. 울타리는 가로로 3개, 세로로 3개씩 만들었어요. 울타리를 만드는데 모두 몇 개의 통나무가 필요할까요? 그랬어요. 자, 보통은 가로 4개, 4개, 세로 3개, 3개. 그러니까 아, 14개겠네 라고 쉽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게 아니죠. 자, 왜냐하면 여기도 3개, 그 다음에 여기가 4개가 되기 위해서는 여기 한 친구가 겹쳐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수를 빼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14개가 아니라 여기 3개, 자, 여기 3개, 또 여기에 3개를 하면 모두 몇 개예요? 자, 세로는 3개, 3개씩 6개예요. 자, 그러면 가로는 2개만 놓으면 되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2개만 놓으면 되겠죠? 자, 그래서 더하기 2개, 더하기 2개. 그래서 모두 10개의 통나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문제를 잘 보시고 또 그림도 잘 참고를 해서 문제를 이해하고 풀 수 있게끔 어머님들도 같이 도와주세요. 자, 둘째 돼지가 필요한 통나무를 구하러 가는 길입니다. 어느 길이 가장 빠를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는 칸이라고 되어 있는데 정사각형에서 하나의 곧은 선, 요 선의 길이가 바로 하나가 1이거든요. 그러면 1, 2, 3, 4 이렇게 표시를 하면서 세다 보면 자, 모두 몇 칸을 갔는지 알 수 있어요.
자, 가장 빠른 길이 어딜까요? 네, 10칸만 간 곳, 바로 두 번째 길이 가장 빠른 길이 되겠습니다. 자, 길이와 높이. 짧다, 길다, 높다, 낮다. 자, 연필은 딱풀보다 뭐가 될까요? 길다. 지우개는 딱풀보다 짧다. 딱풀은 연필보다 짧다. 그리고 지우개보다 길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 나와 있는 문제를 제가 한 문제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딱풀은 연필보다 짧고 그리고 지우개보다 길다. 자, 길이와 높이 알맞은 단어를 찾아서 한번 써보세요. 자, 여기 돼지인 키예요. 그래서 크다, 작다라는 표현. 그 다음에 높다, 낮다. 이런 표현들을 그림을 잘 보고 한번 완성해 보세요. 자, 통나무를 보고 길이를 비교해 보세요. 이건 눈으로 보고 확인할 수 있죠. 자, 길이가 가장 긴 통나무, 가장 짧은 통나무. 그래서 비교를 한다면 1번은 2번보다 길고 3번보다 짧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자, 아래의 거리가 9보다 큰 거리가 나오게 찾아보세요. 그랬죠? 9보다 커야 된대요. 자, 도착해서 출발까지는 똑같은데 어느 길을 따라가느냐에 따라 9보다 클 수도 있고 9일 수도 있고 9보다 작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길을 찾아보았고요. 자, 이번에는 가장 가까운 길, 가장 먼 길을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가장 가까운 길은 아무래도 지름길이니까 가장 짧게 움직이는 걸 거고, 긴 길, 먼 길은 가장 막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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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도착한 곳이 바로 가장 먼 길이 되겠죠. 자, 그래서 칸수를 세어서 가장 먼 길과 가장 짧은 길을 한번 찾아보세요. 자, 두 개가 묶여있는 2타일, 네 개가 묶여있는 4타일, 세 개가 묶여져 있는 3타일, 5로 묶여져 있는 5개의 타일이 있습니다. 자, 제시된 모양의 색으로 표시해 보세요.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색깔을 보고 칸을 보고 그 칸에 알맞게 몇 개가 들어가면 좋을지 이렇게 색깔이라던가 번호로 써주시면 좋습니다. 주어진 스타일을 한 번씩만 사용해서 제시된 모양에 색으로 표시해 보세요 그랬어요. 자, 아까하고 똑같죠? 색이나 아니면 이제 번호로 여기다가 써서 표시를 해주시면 되고요. 자, 규칙 그림이, 자, 빨간 점에서부터 아래에 있는 수만큼 화살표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선을 그려보세요. 그러면 어떤 모양이 나온대요. 자, 화살표가 복잡하긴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손을 짚으면서 자, 2번까지 갔다가 2번 아래로 내려가는 것, 그 다음 다시 그 다음 줄, 이런 진행 순서로 선을 그리다 보면 어떤 모양을 볼 수 있을까요? 오! 봐요. 약간 다람쥐 같은데 이런 모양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옮겨 그리기예요. 옮겨 그리기. 자, 오른쪽으로 10칸, 아래로 3칸, 왼쪽으로 7칸 이동해서 그려주세요 라고 그랬거든요. 저는 조금 헷갈릴까봐 오른쪽으로 10칸 그리고 거기에서 다시 3칸 그리고 다시 거기에서 다시 7칸으로 이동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자, 저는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빨간 점을 제가 꼭 집어놨거든요. 자, 빨간 점을 그린 이유는 빨간 점이 어디에 도착하는지를 좀 더 잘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자, 오른쪽으로 10칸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이게 한 칸일까요? 이게 한 칸일까요? 자, 사각형의 크기만큼이 1이 아니라 여기 작은 사각형의 점에서부터 그 다음까지 작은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바로 이제 한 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빨간 점에서 오른쪽으로 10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칸 지금 도착했죠? 그래서 10칸 움직인 걸 표현을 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그 다음 또 빨간 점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로 3칸, 빨간 점이 한 칸, 두 칸, 세 칸. 여기에 도착을 하겠네요. 자, 그리고 또 그리면 여기에 아래로 3칸까지 움직인 거고요. 다음 왼쪽으로 7칸 되어 있어요. 왼쪽으로 7칸. 자, 그럼 이쪽이네요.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여기에서 여기에서 사각형이 이쪽으로 그려질까요? 이쪽으로 그려질까요? 자, 왼쪽일까요? 오른쪽일까요? 네, 맞아요. 오른쪽으로 그림을 그리게 되겠죠. 자, 빨간 점과 같은 위치가 될 수 있도록 그림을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러한 방법으로 나머지 그림도 완성을 해보세요. 자, 모두 옮겨서 그려보셨죠? 자, 이렇게 해서 1주차가 마무리됩니다. 감사합니다.